오늘 우리는 가장 흔하고도 가장 무서운 침묵의 살인자를 마주해야 합니다. 바로 돌연사입니다. 혹시 주변에서 평소 건강했던 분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지셨다는 소식을 들으신 적이 있나요? 우리는 흔히 돌연사가 그저 잠든 새벽에만 찾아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통계는 다릅니다. 돌연사는 밤낮을 가리지 않습니다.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낮 시간, 활발하게 활동하는 순간에도 당신의 심장은 멈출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우리의 심장은 멈추기 전에 반드시 숨겨진 세 가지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단순한 피로나 소화 불량으로 착각하기 쉬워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이 치명적인 신호들을 오늘 영상에서 하나하나 해부해 보겠습니다. 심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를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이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는 돌연사의 진짜 비밀. 돌연사는 증상 발생 후 보통 1시간 이내에 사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 중 80% 이상이 심장 문제로 발생합니다. 심장이 갑자기 멈추는 급성 심장사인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돌연사는 깊은 잠에 빠진 새벽에만 일어난다고요. 하지만 미국의 연구 결과를 보면 급성 심장사는 오전 6시부터 낮 12시 사이에 가장 많이 발생하며 활동이 활발한 낮 시간에도 꾸준히 발생합니다. 왜 낮 시간 우리가 가장 활발하게 움직일 때 심장이 멈출까요? 가장 큰 이유는 스트레스 호르몬과 혈압 변화입니다. 잠에서 깨어 활동을 시작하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분비가 증가하고 이로 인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이미 약해진 심장이나 불안정한 혈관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 변화는 치명적인 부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이나 과로처럼 심장이 많은 산소를 요구하는 활동 중에는 그동안 숨겨져 있던 관상동맥 질환이 결국 심장마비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심장이 죽기 전에 보내는 숨겨진 세 가지 경고 신호. 돌연사는 겉으로는 갑자기 찾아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 몸은 최소 수일 전, 길게는 수개월 전부터 심장의 이상을 알리는 신호를 조용히 보내고 있습니다. 단순한 증상으로 치부하기 쉬워 놓치기 쉬운 이 세 가지 핵심 경고 신호에 지금부터 집중해야 합니다. 첫 번째 경고 신호는 설명할 수 없는 극심한 피로와 무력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증상을 과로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피로는 평소와는 차원이 다른 극도의 무력감입니다. 충분히 쉬어도 회복되지 않고 일상적인 활동, 예를 들어 계단을 오르거나 장을 보는 일조차 버겁게 느껴집니다. 이는 심장이 제대로 혈액을 펌프질하지 못하면서 우리 몸의 주요 장기, 특히 근육과 뇌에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부족해졌다는 신호입니다. 심장이 보내는 나 정말 힘들어요라는 절규인 셈이죠. 특히 여성의 경우 심장마비의 초기 증상이 남성보다 비전형적으로 나타나는데 이 설명할 수 없는 극심한 피로감이 핵심적인 초기 증상으로 꼽힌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며칠간 지속되는 갑작스러운 피로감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경고 신호는 소화 불량으로 착각하기 쉬운 가슴 통증과 압박감입니다. 전형적인 심장 통증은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왼쪽 팔이나 턱까지 퍼져나가는 양상을 보입니다. 하지만 초기 단계에서는 통증이 아닌 명치 부위의 불편함이나 소화 불량 혹은 속쓰림처럼 느껴지기 쉽습니다. 식사 후가 아닌데도 명치 끝이 뻐근하거나 가슴 중앙에 무언가 무거운 것이 얹혀있는 듯한 짓누르는 느낌이 든다면 심장 통증일 가능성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 통증은 격렬하게 움직일 때 더 심해지다가 잠시 휴식을 취하면 완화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심장 주변의 신경이 위장 부위와 연결되어 있어 뇌가 통증 신호를 혼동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전형적인 통증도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세 번째 경고 신호는 자다가 숨이 막히거나 낮에도 이유 없이 발생하는 호흡 곤란입니다. 심장이 약해지면 폐로 들어온 혈액을 힘있게 내보내지 못하고 이로 인해 폐에 물이 차는 폐부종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호흡 곤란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밤에 잠을 자다가 갑자기 숨이 막혀서 깨는 증상은 심장 기능 저하에 매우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이는 보통 야간 발작성 호흡 곤란이라고 불립니다. 낮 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최근 들어 계단을 오르거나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서 멈춰야 한다면 심장 기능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수면 무호흡증이 있다면 돌연사의 위험이 3배 이상 높아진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밤새도록 심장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주어 심장마비를 유발하는 숨겨진 주범입니다.
돌연사의 주범, 만성염증과 혈관 노화. 이러한 경고 신호를 보내는 심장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만성염증과 그로 인한 혈관 노화입니다. 잘못된 식습관, 부족한 운동, 지속적인 스트레스, 그리고 비만은 우리 몸을 만성적인 염증 상태로 만듭니다. 이 염증은 혈관 벽을 끊임없이 공격하여 상처를 내고 시간이 지나면서 콜레스테롤이 이 상처 부위에 쌓여 결국 동맥경화를 유발합니다. 동맥경화로 좁아진 혈관은 결국 심장 근육에 피를 공급하는 관상동맥을 막아 심장마비를 일으킵니다. 따라서 돌연사를 예방한다는 것은 곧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노화를 늦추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지금 당장 돌연사를 막기 위해 실천해야 할 것. 이제 돌연사의 위험을 낮추기 위해 우리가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방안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메가-3 지방산 섭취를 늘리십시오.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 염증을 줄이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HDL, 즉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혈관 벽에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등 푸른 생선이나 아마씨 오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주기적으로 심박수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은 돌연사의 직접적인 원인 중 하나입니다. 평소 안정 시 심박수를 확인해야 합니다. 성인의 정상 안정 시 심박수는 1분당 60회에서 100회 사이입니다. 스마트워치 등을 이용해 평소보다 너무 느리거나 너무 빠르거나 또는 불규칙한 심박수를 감지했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셋째, 수면 무호흡증이 의심된다면 반드시 치료하십시오. 앞서 강조했듯이 수면 무호흡증은 돌연사의 강력한 위험 인자입니다. 코골이가 심하고 낮에 심하게 졸린 증상이 있다면 수면 클리닉을 방문해 수면 다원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지속적 기도 양압술이라는 치료는 수면 중 기도를 확보하여 심장에 가해지는 부하를 획기적으로 줄여줄 수 있습니다. 넷째, 심폐소생술 교육을 이수하십시오. 돌연사는 예측하기 어렵지만 발생 시 4분 이내의 초기 대처가 생사를 가릅니다. 심장이 멈춘 사람을 발견했다면 즉시 119에 신고하고 구급대가 도착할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시행해야 합니다.
심폐소생술을 배운다는 것은 당신의 가족이나 이웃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갖는 것입니다. 가까운 보건소나 소방서에서 주기적으로 교육을 이수하십시오. 돌연사의 비밀은 결국 우리가 놓치는 무심함 속에 있습니다. 심장이 보내는 작은 경고 신호를 무시하고 위험 요소를 방치한 결과인 것이죠. 돌연사는 나이가 많거나 특정 질병이 있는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불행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당신에게도 닥칠 수 있는 현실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세 가지 경고 신호를 기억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을 실천하며 주기적인 검진을 통해 숨겨진 위험 요소를 찾아내야 합니다. 당신의 심장 건강은 당신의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심장 건강을 돌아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롭고 유익한 웰니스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